모바일 블랙박스 뷰어가 좀 해상도가 높아졌다고 나왔어요. 그래서 그 해상도를 한번 보시면, 자, 이렇게 지금 해상도를 보시면 해상도가 훨씬 좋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블랙박스를 한번 눌러보면, 자, 이렇게 보면 이벤트로도 바로 갈 수 있고, 자, 화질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런 거 한번 이렇게 모바일 뷰어가 이렇게 더 화질이 좋아졌다는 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여기 새로운 스크롤 휠 기능이 있어요. 기존에도 있었는데요. 조금 이제 참고 이렇게 추가된 게 있어요. 뭐 생화학 무기 방어 모드, 그다음 내비게이션 음성어, 뮤직 라이트 동기화 등 다양한 차량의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요. 자, 여기 디스플레이 보면 스크롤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미러 접기를 이렇게 이런 거 보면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지금 뭐 내비게이션 음성어, 블랙박스 저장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쭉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아예 없음도 할 수 있고 온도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있는데, 여기 보면 이제 매번 확인이 있어요. 그 전에 이제 저는 자주 사용하는 게 미러 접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매번 확인을 클릭을 안 한 상태에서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 얘를 이렇게 저기 지금 미러 보이시죠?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접힙니다. 물론 여기 이렇게 나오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펴지죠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 매번 확인을 눌러놓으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메뉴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누르면, 자, 이렇게 보면 여기서 얘를 스크롤을 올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매번 확인을 눌러놓으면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매번 확인을 지우고, 그 다음에 얘를 보통 저는 실내 등보다는 그냥 미러 접기.